어떤 제어기의 출력 CS는 2S의 S3승 더하기 S제곱 더하기 1분의 9S 3승일 때 출력 CS의 초기값. 자, 출력 CS의 초기값 뭡니까? 예. 초기값 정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초기값 정리. 예, 초기값. 그러면 초기값 정리에 의해서 결국은 t가 0으로 갈 때, CT가 t가 0으로 갈 때, S는 어떻게 돼요? S는 무한대로 가죠. 예. 이게 이제 초기값 정리입니다. 최종값 정리는 t가 무한대로 갈 때 S가 0으로 가는 것이고요. 그래서 SCS, 여기 CS에다가 S를 곱하면 되는 거예요. S를 곱하면 분모에 있는 S가 약분이 되겠죠? 약분이 되니까 자, 이런 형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런 형태가 나오고 무한대를 넣으면은 여기다 무한대를 넣으면 답이 안 나오죠. S3승으로 나눠야죠. S3승 나누면 어떻게 돼요? S 나누면 2에 더하기 S분의 2가 되고 더하기 S분의 S3승분의 2가 되죠? 그 다음 위는 분자는 9가 되고, 그러니까 S가 무한대로 가면 여기가 0이 되고 여기도 0이 되고 그러면 2분의 9만 남으니까 답은 4.5가 되더라. 이게 이제 초기값 정리입니다. 예. 최저값 정리도 해석하는 방법은 유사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시고, 시험에 잘 나요. 시험에 내기가 아주 좋다는 얘기죠.